우선 특별과정. 머리부터 발끝까지! 머리부터 발끝까지! 이 모자 어디 갔어?
엉덩이 들어.
이 새끼 뭐야?
엉덩이 들어.
엉덩이 위로! 아이 띠빵 새끼야! 3번 빨리 일어서! 4번 차렷!
3번 차렷 안 배웠어.
Not fucking parade rest. Attention! Attention! Get in attention. Put your feet together. 3번 이 바지! 바지 올려! 이 엉덩이 자랑하고 싶냐? 이 새끼 뭐야?
죄송합니다.
너 인성 문제 있어? 웃겨? 웃었어? 아닙니다. 뭐? 대가리 안 써? 이 새끼 좌측 이 새끼야. 아, 정신 차려. 이 새끼 뭐야? 정신 차려. 이 대가리 보호하는 장비야. 분실하지 마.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 지금부터 더 고통스러워질 거야. 너만 일어서. 인성 문제 있어?
아닙니다. 머리 들어.
방금 짜증났어?
아닙니다. 머리 바른다.
한 번만 더 보면 바늘로 죽일 거야.
머리 머리.
알겠어? 이 새끼 뭐야?
죄송합니다.